태양광 인버터 3대장 전기요금 0원 가능템 등장. 6.2kW 48V 하이브리드 태양광 인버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인버터, MPPT 태양광 충전기, 그리고 배터리 충전기의 기능을 결합한 다기능 솔루션입니다. LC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 배터리 충전 전류나 AC 태양광 우선 순위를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특히 120A 출력과 순수 사인파를 지원해 다양한 가전 제품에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데요. 최대 12개 병렬 연결도 가능하니 대규모 시스템 구축에도 적합합니다. 내장된 스마트 배터리 충전 설계 덕분에 최적화된 성능을 기대할 수 있지만 사용 시 배터리가 필요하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고성능과 편의성을 갖춘 제품으로 보입니다. 구매 고려해보세요. 4KW 태양광 인버터 하이브리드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한 인버터를 넘어 태양광 충전기와 배터리 충전기 기능까지 갖춘 다기능 장치입니다. 특히 순수 사인파 출력을 제공해 다양한 전자기기에 안정적인 전원을 공급할 수 있어요. MPPT 기술이 내장되어 있어서 최대 100A의 효율적인 태양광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죠. 그리고 와이파이 앱 모니터링 기능도 지원하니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전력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내구성을 고려한 분리형 먼지 커버가 있어 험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유럽 고객이라면 독일 창고에서 빠른 배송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정말로 다양한 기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으로 태양광 시스템에 최적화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의 에너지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잉파 하이브리드 태양광 인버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4.2kW와 6.2kW 모델이 있으며 120A MPPT 충전 컨트롤러와 순수 사인파 출력을 지원합니다. 특히 BMS가 장착되어 있어 배터리 관리가 매우 용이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두 개의 AC 출력을 통해 필수 장치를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고 와이파이 앱을 통해 스마트하게 원격 제어도 가능합니다. 내장된 먼지 방지 키트 덕분에 열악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는 358 곱하기 442에 116mm로 컴팩트하며 다양한 배터리와 호환 가능해 유연성을 제공합니다. 전반적으로 이 인버터는 효율성과 편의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